자, 오늘 할 게임은 우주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칠 인용 배솔플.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물량이 대물량이 나오고 좀 막을 수 없는 물량이 나옵니다. 하지만 꼼수를 사용하시면은 또 쉽게 클리어 가능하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절대 못 깨는 맵인데 혼자서 한번 깨볼게요. 맵이 좀 바쁘기 때문에 배속은 원배속. 자, 멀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시작하시면은 에스씨브이 우측에 무기고 가까이 가시면은 이렇게 추가적인 유닛을 줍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캐리건 중위. 알겠습니다. 기꺼이.
자, 일곱 시에 미네랄 찍어주시고
잘 들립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얘네들은 이쪽으로.
잘 들립니다.
승리 목적은 제한 시간을 모두 다 버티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보스도 있고, 보스 같은 경우는 울트라랑 가디언 나옵니다. 자, command 하나, 바로 가스 하나. 자, 오른쪽에 barrack,
여기는 캐리건 중위.
메딕 죽여버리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barrack을 띄어서 옆에 섬으로 이동해줍니다. 그 다음에 barrack 하나 다시 건설해주시고, 얘 가스 캐주고요. 그 다음에 아카데미 하나. 자, 삼십 원에 가스 십 원 뽑게 되면은 probe가 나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 위주로 초반에 캐주시면 되고, 자, 이 섬에서 보낸 barrack에서 마린 한 마리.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적들 기지에서 제일 가까운 유닛한테 어그로가 끌리는 점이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 섬, 섬에서 barrack을 내리신 다음에 마린 한 마리 뽑고, 자, 여기다 배치를 하시면은 제일 가까운 유닛이 저 마린한테 끌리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안 쳐들어오고 이쪽에 다 쌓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command 띄어서 이쪽에 선멀티 먹어주고 아래쪽에 멀티 먹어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barrack 한 개 더. 그 다음에 위에 올라와서 가스 건설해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웨이브는 area 소 피가 백에 딜이 십 저글링. 자, 띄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 멀티 싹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팩토리 한 개.
해충 처리반
자, 팩토리 띄어서 위쪽으로 보내주시고 머신 샵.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엠비 한 개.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자, 위쪽에 벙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주는 우주 히어로 딜 사십이랑 파라캐리건 벙커에 놓습니다.
완성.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그 다음에 마린 탱크 뽑아주시고 모드 개발. 저희 barrack도 띄어서 아래쪽으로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자, 마린 살짝 뒤로 빼주시고요. 자, 보시면 병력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팩토리는 딱 하나만 있으면 돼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자, 드론 같은 경우는 피가 삼백에 딜이 삼십.
연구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모드 해주시고 여기 병력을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제 언덕에서 저렇게 이렇게 하면은 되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해 보이는데 공중이 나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근데 공중이 스펙이 너무 세요. 딜 막 사십에 뮤탈인데 뮤탈이 한 다섯 부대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벙커를 안 깔면 막을 수가 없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히드라는 피가 삼백에 딜이 삼십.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자, 벙커에 다 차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십이 분에 뮤탈 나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자, 팩토리 뛰어서 뒤로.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스 피가 팔백에 딜이 백, 자이언트 에일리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벙커 같은 경우는 체력이 이천이나 됩니다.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자, 일 분밖에 안 남았죠. 공중 대비 하셔야 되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자, 에스씨브이를 벙커 안에 넣어주세요. 벙커 안에 안 놓게 되면은 이 뮤탈이 일 점 사로 이제 에스씨브이만 때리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자, 뽑아놨던 마린들 살짝 앞으로 당겨주시고, 자, 앞에 그 많던 물량들은 탱크한테 정리가 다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 빼갖고 이쪽에 살짝 어그로 끌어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 베이비, 이 뮤탈의 문제예요. 질 사십에 피 삼백짜리. 자, 이쪽에 본진 다 날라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벙커로 잡아주시면 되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유, 씨, 기지 다 날라가네. 자, 이렇게 뮤탈을 다 맞게 되면은 이제 가디언 한 마리 나오고요. 자, 빠르게 barrack 다시 건설해 주시고, 멀티는 활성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충분히 막았기 때문에. 자, 살짝 여유가 있을 때 위에 올라가서 리페어 해줍니다. 리페어 안 되는 게 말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터렛 한 개, 그 다음에 위에 벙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디언 보스 피가 이천에 딜이 백. 자, 앞쪽에 캐리건 갖다 놨기 때문에 충분히 잡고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command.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자, 뛰어서 이 앞쪽에 막아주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 오염된 인간 딜이 이백에 피가 칠백. 이 앞에 터렛 안 까시면은 cloaking 때문에 안 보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이쪽에 <clears throat> 터렛 하나 더 깔아주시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대기 중.
이 맵을 클리어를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정확한 빌드로 해야 됩니다. 아니면 못 깨요. 아, 이쪽에 지금 probe가 남아있기 때문에 probe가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네요. <laughs> 개꿀인데? 어, 이렇게 probe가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뮤탈이 저 probe를 원래 다 잡는데 뭐 희한하게 안 잡았네요. 자, 이러면은 더 편하죠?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이 뮤탈 때문에 난이도가 되게 불가능한 난이도인데 뮤탈만 맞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쉽습니다. 자, 보스 마인부 쉴드가 천에 피가 십, 딜이 이백. 웬만한 애들은 이게 너무 약해요. 피가 막 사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한 방에 다 죽고. 자, 자원은 많기 때문에 멀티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탱크 언덕에 다시 뽑아주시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준비 끝났습니다.
이 맵에서 뽑을 수 있는 거는 마린과 탱크, 빠베 끝입니다. 골리앗까지, 골리앗 벌쳐.
목표 설정.
근데 골리앗은 되게 쓰레기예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자, 이렇게 언덕, 탱크로 마무리를 지시면 됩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자, 이 맵을 연습을 한 열 판 정도 해봤는데 어, 병력으로는 절대 못 맞고 이 뮤탈 같은 경우는 무조건 벙커 깔아야 되고요. 초반에 이 언덕에다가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주시게 되면은 초반에 되게 편해요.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제한시간 다 버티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스캔 달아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질럿 같은 경우는 쉴드가 백에 체력이 칠백, 딜은 육십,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동.
템 하나 오십.
명령을 내리시죠.
자, 여러분 모든 유닛을 다 잡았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자, 이렇게 제한 시간을 모두 다 버티면은 게임 승리 지지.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난이도가 엄청 어려운 맵이에요.
준비 끝났습니다.
이 언덕 꼼수 같은 경우는 필수.
여기는 캐리건 중위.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그리고 일곱 시에 이 자리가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계단 형식이라서 적들이 못 올라올 것 같지만은 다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이렇게 유닛으로 입구를 막았을 때 유닛을 다 죽이면서 올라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 맵의 이 자리가 좋은 게 이 가스, 이 가스의 위치가 되게 환상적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다가 이 서플을 하나만 딱 막게 되면은 이 사이로 대형 유닛이 못 들어와요. 아칸이나 뭐 드라군 같은 것도 못 들어옵니다. 다 소형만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서플만 딱 하나 여기다가 지시게 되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나 딱 짓게 되면은 그냥 무적방어예요. 아, 여기라 여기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 한 이렇게만 딱 전화도 이 벙커가 이제 길을 막고 있고 가스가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일로 못 들어옵니다, 애들이. 그래서 애들이 되게 바보처럼 벙커를 안 때리고 계속 여기서 우왕좌왕해서 다 죽더라고요, 나중에. 자, 이렇게 적들의 기지는 무적이 아니고 뭐 성큰도 피가 삼백밖에 안 되는 그냥 일반 성큰인데 어, 이건 밀 수는 없습니다. 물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 다음에 업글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다 뽑을 수 있는 유닛이 마린, 골리앗, 탱크 거의 딱 세 마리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좀 맵의 난이도가 있는 맵이에요. 일단 공업이라 방업도 할 수 없고 어, 영웅 유닛 이런 것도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이렇게 언덕, 언덕에 어그로 끌어주는 꼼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초반을 굉장히 편하게 막을 수 있고, 후반부에 뒤쪽에 벙커 깔아서 뮤탈 방어를 해주시고, 아까 같은 경우는 여기 위쪽에 probe가 남아있어서 여기 끌렸었는데 원래는 이 probe가 다 죽어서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왔을 때 이 작은 골목에서 애들이 다 죽습니다. 자, 지지.